네, 안녕하세요. 박수현 의장입니다. 네, 작년에 이어 올해도 우리 다 함께 통일 여염의 씨앗을 뿌리다 평화 통일을 염원하는 통일 경작지 모내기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특히 우리 평택시 농민회 회장님도 오셨고요. 더 특히 우리 매년 이렇게 참석해 주신 우리 토닥토닥 학생들 고맙습니다. 또 우리 그 여주시 농민회 길병문 회장님께서 이런 좋은 자리에 좋은 곳에 행사를 마련해 주셔서 우리 농민 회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. 또 우리 평화통일에 매일 또 선봉에 앞장서 주시는 우리 민경화 기자님 또 이렇게 참석을 해 주셨고요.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우리가 그 매일 통일을 염원하면서도 실천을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. 이론적으로는 또 많이 아는데 그 실천에 좀 부족한 면이 있는데 이런 통일 경작지를 통해서라도 우리 마음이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가 아직도 우리 평화 통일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좀 이런 표현해도 되지만 조금 무식한 분들이 좀 많습니다. 그것은 남과 북이 하나 되기 위한 우리 같은 가족인 것 같습니다. 우리 여주시 농민회가 우리 북한 들녘에 우리 농업 기술을 전파한다면 그것 또한 통일에 앞당기는 것 같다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우리 주변 국가에서도 우리 대한민국, 북한, 한반도를 조금 무시하거나 좀 낮게 보거나 그런 경향이 있는데요. 그 방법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우리 한반도의 평화 통일이 빨리 정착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오셨는데 우리 같은 마음은 변함없는 한 마음인 것 같습니다. 오늘 모내기 행사지만 이 한 마음을 심을 때마다 평화 통일, 한반도 강대국을 위해서 심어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